안녕하세요, 아라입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국가교통정보센터라는 사이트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, 겨울이라 눈 사진을 좀 많이 찍으시죠? 저도 이제 몇 번 갔다 오고, 지금 평창도 갔다 오고, 이렇게 저렇게 좀 돌아다니면 봤는데, 이 사실 풍경 사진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날씨잖아요. 이렇게 일기예보를 보고 이렇게 촬영을 가려고 계획을 세우더라도 현장을 가면은 좀 달라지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죠. 그래가지고 뭐 일기예보가 좀 괜찮다 그러면은 저도 짐 싸가지고 무조건 내려가고 이제 거의 그런 스타일인데, 도착해가지고 그냥 허탕치고 올라오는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뭐 이거는 뭐 겨울에 눈 사진 뿐만이 아니고 여름에도 마찬가지죠. 파도 세다 그래가지고 갔는데 뭐 2m, 3m 했는데 진짜 잔잔하고 해 떠가지고 그냥 올라오고 뭐 이런 적도 많은데, 요즘에는 CCTV를 볼 수가 있거든요. 네이버 지도, 핸드폰으로 보는 이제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맵 요런 데서도 CCTV를 볼 수가 있어요. 핸드폰으로 간단하게. 근데 이제 핸드폰에 있는 거를 이제 저도 사용을 해보니까 핸드폰에 있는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고속도로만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국가정보센터라는 요 사이트에 들어와서 하면은 국도까지 다 검색이 돼요. 그래가지고 조금 더 세밀하게 내가 가려고 하는 그 지역의 근처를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실제로 이제 12월 달에 이렇게 눈이 오면은 아침에 새벽에 이제 출발하기 전에 CCTV를 좀 봐요. 실제로 이렇게 눈이 많이 쌓였나. 지도가 이렇게 나오는 상태에서 요게 이제 메인 페이지예요. PC로 봐가지고 메인 페이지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제일 먼저 이제 이렇게 뜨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이제 CCTV라고 이렇게 돼 있죠. CCTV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은, 자, 일단은 이제 고속도로가 다 나와요. 전국에 있는 고속도로가 쭉 나오고, 뭐 이제 근처로 이제 국도까지 세밀하게 보지 않아도 된다 이런 분들은 네이버 지도라든가 이제 카카오맵 있죠. 그래서 핸드폰 어플로 다운받아 가지고 그거만 보셔도 돼요. 그래도 큰 지역까지는 뭐 고속도로 주변에서는 다 나오니까 그렇게 보시고, 나는 조금 세밀하게 찾아봐야 되겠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웹사이트로 접속하셔 가지고 국도까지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뭐 일단 경부고속도로 이렇게 보면은 경부고속도로 구간에 이렇게 촘촘하게 CCTV가 있는 구간이 다 나오죠. 자, 그 다음에 영동고속도로 한번 봅시다. 자, 영동고속도로도 인천부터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여주, 원주 쭉 평창까지 이렇게 CCTV가 구간별로 다 있어요. 자, 고속도로는 이렇게 자기가 가려고 하는 지역하고 가까운데 고속도로 쭉 타고 내려가면서 중간중간 이제 보시면 되고, 국도 같은 경우도 조금 더 이제 근처로 더 들어가기 때문에, 자, 1번 국도를 한번 보면은, 자, 여기 이제 파주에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이제 목포까지 가죠. 자, 그 다음에 자, 2호선 또는 이렇게 이제 다 알죠. 홀수는 세로로 가로지르고 짝수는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 국토를 가로로 가로지죠. 그래서 자, 1호선 보면은 제일 서쪽에 있죠. 1호선.
그 다음에 자, 3호선 중간, 우리나라 중간, 그 다음에 5호선 보면은 조금 더 옆쪽이죠. 자, 그리고 바다하고 연결되어 있는 자, 국도 7번 국도. 자, 이런 식으로 하고, 또 2번 국도는 자, 제일 아래쪽, 자, 남해 쪽에서부터 부산으로 이렇게 가로지르는 국도 2호. 그 다음에 4호선은 자, 중간 위로 올라가죠. 자, 그 다음에 6호선 이렇게 크게, 우리나라 이제 국도를 7번 국도까지 이렇게 이제 크게 1번부터 7번까지 가로 세로로 일단은 횡단을 하는 큰 도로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13호선부터 쭉 연결된 이런 도로는 구간 구간을 이제 횡단하는 게 아니고 뭐 짧은 구간 짧은 구간 아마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제 평창을 갔다 왔는데, 평창을 많이 갈 거예요 요즘에. 저도 양떼목장도 한번 갔다 오고 삼양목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갔는데, 뭐 바닷가 쪽에도 많이 가서 요걸 보셔도 될 거예요. 파도 같은 거 세기나 이런 걸 볼 때. 여주에서 평창까지 국도는 6호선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제 대관령 쪽에서 위로 올라가 버리네요. 그죠? 위로 올라가서 자, 이렇게 북강릉까지 이렇게 올라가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쭉 보다가 CCTV가 이제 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월정 삼거리 이렇게 보면은 자, 실제로 눈이 얼마나 왔나 바로 이렇게 보이죠. 자, 도로 엊그저께 이제 눈이 많이 왔었는데 도로는 다 녹고 이 산도 많이 녹은 것 같아요. 저도 저번에도 이렇게 CCTV를 보고 12월 달에도 이제 평창을 한번 다녀왔었는데, 날씨가 따뜻해서 그러는지 가는 중간에 횡계, 둔내 뭐 이런 데서는 이제 눈이 많이 쌓여 있었는데, 평창 쪽이 오히려 더 따뜻한지 이쪽을 가니까 눈이 다 녹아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호탕치고 이제 온 적이 있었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쭉 보시면 되겠죠. 고속도로를 한번 봅시다. 고속도로는 자, 영동고속도로 한번 봅시다. 영동고속도로에서 자, 대관령 쪽에서 대관령 휴게소가 있고, 여기가 이제 양떼목장 있는 근처죠. 자, 그러니까 요 정도 구간 한번 보면은, 자, 한번 봅시다. 눈은 많이 쌓여 있네요. 그죠? 요 이제 나무까지나 이런 데 눈은 많이 쌓여 없는데, 이 밭이나 이제 평지 같은 데 보면은 눈이 요런 데는 안 녹아 가지고 계속 쌓여 있는 것 같아요. 도로가 같은 데도 그렇고. 근데 요렇게 지금 제가 경험으로 봤을 때는 요런 나무가 이제 CCTV로 봤을 때 이 정도로 안 쌓였으면은 양떼목장이나 뭐 사야목장 이런 데 가도 거의 이제 흰 눈에 덮여 있는 쌓여 있는 나무가 아니고 나무만 보일 확률이 되게 높아요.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뭐 이럴 때는 집에서 쉬시는 게 낫죠. 아니면 출사지를 다른 데로 정하시는 게 제가 볼 땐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바닷가 쪽을 한번 봅시다. 7번 국도를 쭉 내려가서 여기 장사 해수욕장이 있는데, 자, 여기를 한번 봅시다. 여기 이제 배도 전에 가서 요 배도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, 여기는 지금 그래도 파도가 좀 있죠. 완전히 잔잔하진 않고 파도가 좀 조금 있어 보이네요. 이렇게 하얗게 물결 치는 거. 완전히 세고 그런 건 아닌데 이 정도만 돼도 뭐 장노출 촬영하고 이럴 때는 좀 괜찮은 느낌이 나겠죠. 좀 날씨도 보니까는 지금 살짝 흐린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역에 가시는 데는 고속도로나 국도, 눈이 오거나 뭐 파도나 이런 거, 사실 파도는 많이 보기가 힘들어요. 위성지도로 제가 7번 국도를 이렇게 쭉 다 보지만은 바다 쪽이 많이 비치는 곳이 사실 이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겨울철에 그 근처에 눈이 쌓였나 안 쌓였나 요렇게 그런 거 참고할 때용으로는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뭐 이제 눈 사진 계획, 아직 뭐 2월 3월 달까지는 눈이 계속 내리니까 눈 사진 찍으러 가시는 계획들이 있으면은 일기예보 보셨다가 당일날 못 가고 뭐 그 다음 날이나 다음 날 가야 되겠다 뭐 이런 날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CCTV 확인해 가지고 주변에 산에 눈이 쌓여 있나 이런 거 보시고 가면은 약간 이제 뭐 허탕치고 그런 데는 좀 덜 하겠죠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